안녕하세요. 채다은 변호사입니다. 자, 내가 어떤 혐의를 받고 있어. 근데 그 범죄가 법정형의 벌금형을 예정하고 있다. 아니다, 징역형밖에 없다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. 기본적으로 직장에서 뭐 면직 처리를 한다거나 하는 기준이 성범죄 같은 경우는 벌금 백만 원인 경우가 이제 공공기관이나 이런 곳은 많고, 그 다음에 일반적인 범죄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뭐 금고 이상의 형인 경우, 자격정지 이상의 형인 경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기도 한데, 여튼 어, 우리 의뢰인이 엊그저께 최후 진술을 하는데 징역형밖에 없는 범죄인데 벌금형 이하로 좀 주세요, 아니면 저 면직됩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판사님 표정이 굉장히 난감했었어요. 왜냐하면 줄 수 없는 걸 달라고 하니까. 어, 여튼 뭐 그렇게 좀 천지 차이가 있다라고 저는 항상 느낍니다. 자, 집행유예밖에 줄 수가 없어, 징역형의 집행유예밖에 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범죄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수사 단계에서 끝나기는 쉽지가 않다. 자, 수사 단계에서 끝난다는 게 뭐냐면 혐의 없음 처분을 받는다거나 이제 불기소로 이제 선처를 받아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는다는 것인데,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거예요. 기본적으로 벌금형이 있어. 자, 그런 경우에는 검사가 그냥 약식으로 약식 벌금 뭐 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끝낼 수도 있는데, 그건 결국 벌금형을 예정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약식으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주는 경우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벌금형이 아니야. 자, 그러면 난 무조건 징역형이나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을 수밖에 없어라고 한다면 보통 일 심까지는 간다라고 변호사들은 예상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이 수사 단계에서 끝나기는 사실상 어렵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. 자, 중한 범죄라고 하면 가장 제가 쉽게 예를 드는 게 이제 강제추행이랑 강간인데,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벌금형이 있으니까 수사 단계만으로도 끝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강간이 붙어있는 그런 것들, 유사강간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벌금형을 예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심까지는 간다. 합의 안 하면 어, 초범인 경우에도 실형을 선고받을 수 있고 어, 법정 구속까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어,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 것인지가 조금 달라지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혐의를 받고 있고 이 혐의의 경우에는 계속 무죄를 주장했을 때는 무죄가 받아들여지거나 아니면은 뭐 최악의 경우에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, 내가 어떤 형벌을 받을 수 있다, 그런 것도 예정을 좀 하셔야 되는 거고, 합의를 해야 되나? 합의를 한다면 어떻게 되나? 그리고 공탁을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? 뭐 이런 것까지 다 이제 이해를 좀 하신 다음에 내가 어떤 식으로 주장을 할지를 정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